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YoungGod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Don't Feed It. 먹이를 주지마. 약간 그런 게임 같아요. 가보죠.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표지만 대충 보고 온 거라서. We are not defined by what we do, we are what we endure. 라고 하네요. 무섭다. 영어가 제일 무서워. 일 일차. 뭐지? 어? 오, 나쁘지 않은 그래픽. 먹이를 줘라, 매일. Always during the day. 매일매일 먹이를 줘라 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feed it. 먹이지 마시오. 그런 게임 같아요. 뭐 일단 문을 열고 나가. 뭐야? 여긴 뭐야? 여기는 정문이고. 이거 뭐예요? 고기인가? 고기. 여기 화장실. 헉, 밖에 왜 이렇게 황폐해? 어? <laughs> 주인공 어디 사는 거야 이거? 사막에 사네? 냉장고 안 열려. 그래니 같은 느낌이긴 하네요. 피티에스디 온다. 어, 뭐야? 뭐예요? 이거 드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래? 아, 분위기 이상해. Feed hole? 뭐야, 나 우클릭 눌렀는데 취소가 된 게 아니라 먹였나봐. 아, 구멍에 매, 아, 구멍에 먹이를 주시겠습니까? 나왔던 거네. 아, 근데 don't feed it 인 걸 보면은 먹이면 안 되나봐요. 뭐 어쩔 거야. 계속 먹이라고 하는데. 일단 계속 먹여보죠. Feed it every day. 구멍에다가 고기를 자꾸 먹이. 아, 깜짝아, 씨, 뭐야. 뒤에서 나온 소리는 아닌데. 피자국이 있고 창문 깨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헉! 고기가 왜 여기 있어? 티비가, 아, 내 티비! 아니, 내 티비 이거 오엘이디 티비인데 이거, 어? 구멍아, 장난하냐? 구멍 일로 와. 구멍 딱 대. 아, 내가 no를 눌러서 얘가 빡쳤나? 그래서 그런가? 아, 그랬나? 그랬니? 그랬니? 너 그랬니? 왜 그랬니? 어? 어, 쪽지 없어. 먹이라, 먹이라 먹이지 말라 뭐 이런 거 안 써있네? 안 먹여도 되는 거 아닌가? No 눌러봐야 되나? 어, 뭐야. 이젠 지가 알아서 갖다 먹어버렸는데? 아닌가? 아, 깜짝아, 씨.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이거? 고기가 이번에 화장실에 있네? <laughs> 뭐 화장실에서 고기... 아이, 깜짝이야, 이씨. 아, 뭐야. 아, 놀라라. 아이씨, 깜짝이야. <gasps> 뭐야, 이거? No. 안 먹였어. 응? 절대 안 먹일 거야?
하하. 안 먹일 수도 있었네, 선택지가. 음, 확실하게 안 먹인다 눌렀어요. 왜 이렇게 주인공 정신 착란 증세를 보이지? 뭔가 이렇게 어지러워? 주님. 저 왠지 주님 곁으로 갈 것만 같은데요? 어씨, 겁나 무서워요. 음? 고기다. 줄게. 아, 잠깐만. 무슨 소리야? 응, 안 쫄아? 어, 여기 아닌가? 아니, 쇠, 사슬이 풀려 있어. 어... <laughs> 잠깐만. 아, 먹이자. 아, 순응해. 안 먹이는 엔딩이 있는지 모르겠다만 계속 먹이는 것 같은데, 주인공이 알아서. 먹이든 안 먹이든 고기가 사라지거든요, 계속. 지가 알아서 먹나봐. 생겨서. 뭐 자꾸 쿵쾅거리는 소리 났는데 이젠 아무 소리도 안 나네. <gasps> 이거 유리창 깨졌어. 미친. 밖으로 탈출했나? 제발 그래, 그랬으면 좋겠다. 그냥 나, 그냥 나간 거면 좋겠는데? 야, 이제 먹이, 먹일 게 없는데? 이러다 먹일 거 없으면. 아, 뭐야, 뭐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More flesh, more flesh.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계속 먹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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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면 되잖아, 먹이면 되잖아. 아, 뭔 소리야, 갑자기. 맛있게 먹어. 무럭무럭 잘하렴. 갑자기 귀 테, 고막 테러하는 거 뭔데, 이거? 어? 싸가지 없는 게임이네. 육 일차. 아이고. 그 친구 너무 잘했네. 정육점인데? <laughs> 정육점이 되었어요. 와우. 미친 게임. 여기 있다. 한 번에 찾았죠? 자, 줄게. 아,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만 줄까? 주인공아, 이거 너 집 맞냐? 이게 집이, 이게 상태가 이게 맞아? 응? 먹여. 응. 안 먹이고 싶었는데 일단 먹여. 아. 다음날 나오겠네. 칠 일차. 아마 일주일을 딱 기점으로 문제가 생기... 어... 나 이런 분위기 굉장히 무서워하는데. The first time it was just curiosity. The second hunger. By the fifth. Wow. I couldn't tell if it was mine or the horse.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태 심각성을 안 거야, 주인공. 먹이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뭐 어쩔 건데. 선택권이 있어. 쫄리니까 계속 먹이는 거잖아, 주인공. 그래, 안 그래? 어? 아이고, 근데 어디 갔는데, 이거. 자, 비둘기야 밥 먹자. 쿠구구 쿠구구. 어디, 어디였더라? 아, 여기구나. 밥 먹자. 쿠구구 오구구구구. 맛있어요? 음, 많이 먹어. 어이 어이 어이, 그래. 음, 아빠가 어? 우리 아들내미 밥 먹이려고 고기도 못 먹어. 이 고기 어디서 나는 거야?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 야, 얘 나왔나 본데? 와우, 참. 와, 와우. 이게 무슨 촉수지, 이거? 와우. 와, 와우. 집안 자체가 그냥 미쳤는데. 먹여도 되는 거 맞아, 이거? 마지막으로 먹여봐. 뭔가 엔딩 나뉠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느낌이 계속 안 먹이는 것도 있을 것 같아. 음, 구 일차, 십 일차가 끝인가? 이거 이 정도면 한밤중, 한밤중에 일어난 거 아니야, 주인공? 와, 근데 뭐야, 이거 피칠갑 됐어, 집이. <gasps> 맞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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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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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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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나 말하는 법을 잊었어, 순간. 고기가 어딨는데? 고기 안 보이는, 아, 위에 있네? 위에, 위에 붙어있냐, 고기가? 희한하네. <laughs> 자, 일단 가서 환각을 본 것 같아. 이거 알고 보니까 막 아기한테 잘 먹이고 있는데 주인공이 약간 좀 정신 착란 이런 걸 겪는 거 아닐까요? 그런 거라고 해석을 하면 좀 게임이 하, 할만해지는데 무섭, 무서운 건 매한가지긴 해. <laughs> 와, 진짜 한밤중이다. 와, 집이 그냥 아예 싹 다 내장같이 바뀌었는데? 헉, 뭐야? 어, 님들아, 이거 이상해요. 침대가 왜 벽에 붙, 벽에 붙어있냐? 나 뭐냐 이거? 나, 나 상태 왜 이러지? 유체이탈했는데?
왜 이럼? 제 상태가 이상한데요? 지금 주인공이 진짜 분위기가 이상한데? 오, 오, 상태 이상해. 아, 근데 이 정도로 두껍게 피가 막 칠해져 있는 거, 이 살인가? 살덩인가? 고기 달라고? 알았어. 고기 찾아볼게. 어? 고기 안 보이는데? 고기가 안 보여. 고기 뭐 어디서 만나야 되지, 이제? 어? 고기 없는데? 아, 진짜 아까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나를 먹이는 건가? 쪽지 한번 보죠. It tells me not to stop. 그것은 나에게 멈추지 말라고 말했다. That I am the only one. 어? 어? 더. 마, 나 읽다 말았는데? 아이, 뭐야. 유튜브에서는 자막 다 달아서 올릴게요. 네, <laughs> 내용 분석하다가 지나버렸네. 너 라고 끝나버렸네. 네. <laughs> 뭔데? 뭐야? 고기가 이제 대놓고 없는데? 고기가 없어요. 응? 뭐야? 계속해서 노트를 쓰려고 노력을 한다. 이런 식으로. 어? Flash. Whiplash. <laughs> Whiplash. 존박 버전. Whiplash. 죄송합니다. 아, 뭐 근데 할 게 없는데? 할 게 없어. 쪽지만 계속 보는 건가? Behind you. 아이, 미친놈아! 응? 안 쫄아? 뭐 나와봐. 튀어와봐. 튀어와봐. 와봐, 씨. 시끄럽게만 하지 말고. 어, 깜짝이야, 뭐야. 뭔데? 아, 뭔데? 아유, 깜짝이야. Feed it every day. 아, 똑같네요? 음. 뭐야? 뭐야, 노크 소리 뭐야? 어디서 노크했는데? 어? 이거 왜 잠겨있는 거지, 여기는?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왜 공중에 떠있냐? 뭐야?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먹여봐. 음. 맛있게 먹으렴. 아, 노크 소리가 아니라 내 걸음걸이 소리인가 보다. 뭐야? 분기가 나뉘는 것 같지는 않고. 음. 아, 깜짝아, 씨. 뭔데? 어? 갑자기? 다시 왔구나.
Choice, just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 shadow, a whisper, something feeding on you.
오.
It wouldn't teach you that you could escape. But it always does.
어.
We try To bury it, lock it away. It keeps draining, taking more. You're not the first to fall for it, and you won't be the last.
오, 진짜? <gasps>
Maybe the hole isn't something lost. Maybe it's something that's been taken from you all along.
와, 지린다. 대박인데요? 와, 어떻게 이런 스토리가. 와, 와 미쳤다. <gasps> We are not defined by what we do, we are what we endure. 뭐하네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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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wow. 뭔데? 안 매겨. 응? 먹지 마. 뭐야? 어? 안 끝나. 아, 뭐야. 아닌가? 뭔데? 어, 뭐야? 안 넘어가지는 데가 아니라. 몰라, 씨. 먹이지 말아봐. 근데 이거 끝난 것 같은데요? 게임이? <laughs> 그냥 계속 반복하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죠? 아, 뭔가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 No! 안 매기는 루트로 계속 가보자. 또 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쫄린다. 무섭다. 하지만 쫄진 않는다. 그것이 사나이. 음, 번역 싹 다 달아가지고 올려야겠는데? 웬 총소리가 나는데? 아까랑 좀 다른데 이번엔? 응? 안 매겨? 너 줄 거 없어 임마. 어? 내가 먹을 거야. 짭짭짭짭. 사 일차 계속 안 매겨야지. 깨깨깨. 아, 어디 썼더라 여기? 사 일차 때 바닥에 놔둔구는 거 나가 주고 맛있게 먹어. 먹지마. 말만 했어. 메롱. 뭔 소리야? 어? 좀 다르긴 하다. 아닌가? 계속 안 먹였더니 좀 화가 많이 났나 본데 저 친구? 집이 막 변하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느낌이 집은 그대로. 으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More flesh. Whiplash.
안 먹여. 미안하지만 고멘나사이. 절대 안 먹여요. 이제부터 집이 바뀌던가? 아, 그러네. 집 바뀌긴 하네. 근데 게임 제목부터가 먹이지 말라고 했으니까 난 진짜 계속 안 먹여야겠다. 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엔딩이 달라질지 아니면 똑같을지. 똑같으면 괜한 헛수고긴 한데 그래도 못 참잖아요? 음, 공게임 유로바로스 이런 거 참을 수가 없어. 계속 안 먹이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고기 먹고 싶다. 정상인가요? <laughs> 이거 위에 있었나? 아니네. 어디, 어디 있었더라? 이거는 여기다. Feed hole? No. 절대 안 먹여요. 팔 일차. 파리 파리 팔 일차. 안 먹여. 히히히. 절대 안 먹여. 구 일차. 똑같으면 좀 실망스러울 거야. 제작자야. 응? 똑같으면 굉장히 실망스러울 거야. 알았지? 고기 나오는 위치는 똑같긴 해. 맛있게 먹지 마라. 내가 먹을 거야. 근데 여기까지 와서 먹일 거, 안 먹일 거면 여기까지 안 와도 되는데. 그건가? 면전 앞에서 내가 줄라다 말아서? Consume 이렇게 나오네요. 먹여라 이 소린데? 섭취해라 아닌가? Consume, consume, consumer가 소비자니까 consume 맞는 것 같은데? 아까랑 똑같아. 아까랑 똑같은데? 어. 근데 전기가 좀 달라지긴 한다. 아까 괴물 나왔었잖아요. 이번에 괴물 안 나오는데? 그죠? 갑툭튀 나왔는데 아까는. 이번에 안 나와. 갑툭튀가. 어, 이거는 똑같고. I don't remember placing them. Flash. Whiplash. 뚜두두뚜. 뚜두두뚜. 뚜루두뚜. Behind you. 안 속아. 뒤에 한번 가볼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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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데 뭐. 어, 야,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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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에 와봐. 와보왕. 아이 뭐야, 뭐 나오지도 않고 이거 뭐. 에이. 십일 차.
계속 안 줄 거야. 너가 그렇게 하는데 내가 주고 싶겠어? 응? 절대 안 주지. 고기 안 들고 가야겠다. <laughs> 들고는 가야 되는구나. 금쪽 같은 구멍자식. No. 끝까지 안 줘. 나는, 응? 나는 무쇠야. 절대 안 해줘. 끝났나? 똑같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뭐야. 갑자기, 어? 뭐야, 갑자기 넘어가졌어. 왜?
It grew with you. Then you starved it.
뭐야?
It remembers. In the final room, it grew with you.
어? 티비인가?
Then you starved it. It remembers.
뭐야?
In the final room, it grew with you.
어? 여기 열렸다. 뭐야?
Then you starved it.
헉, 여기도 구멍 있어.
It remembers. In the final room, it grew with you.
오, 달라지네. 어? 달라지네.
Then you starved it. It remembers. In the final room, it grew with you.
여긴가? 헉, 심장이다. 뭐야?
Then you starved it.
아, <laughs> 뭐야?
It remembers.
아이씨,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Final room. It grew with you.
아우, 겁나 시끄럽네. 아, 엔딩인가봐요. 좀, 그치, 이게 공게임이지. 음. 인디 공게임 특. 약간의 똥맛이 남. 네, 가, 가끔 이제 약간의 똥맛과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너무 똥맛이 느껴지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이 게임이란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네, 네, Don't feed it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봐.